그날 아침 식탁에 앉아있던 나는 내 손이 언제 이렇게 가벼워졌는지 깨달았다. 숟가락을 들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박혜연은 식탁에 앉아 식은 미역국을 숟가락으로 천천히 저었다. 텔레비전에서 흘러나오는 아침 뉴스 소리가 집 안의 유일한 사람 목소리였다. 오늘 인천 지역은 오후부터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아든 기계적인 앵커의 음성이 공기 중에 묻혀 사라졌다. 혜연은 미역국을 한 숟가락 떠 입에 넣었지만 맛을 느끼지 못했다. 그저 물 한 모금을 삼킨 듯 밋밋한 감촉만이 목을 타고 내려갔다. 예전에는 이 국에 작은 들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렸었지. 그녀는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습관은 남편 박상민이 살아있을 때부터 이어오던 것이었다. 상민 씨는 이 향이 좋다고 늘 말했었는데 순간 눈가가 미세하게 젖었다. 식탁 위엔 두 사람의 식기가 놓여있던 자리만큼 공백이 크게 느껴졌다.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박선우, 딸의 이름이 화면에 떴다. 혜연은 서둘러 전화를 받았다. 엄마, 잘 지내세요? 응, 그럭저럭. 너는 바쁘지? 네. 이번 주는 시댁 일이 있어서 정신없어요. 엄마도 건강 챙기세요. 짧고 익숙한 통화였다. 통화가 끝나자 집은 다시 조용해졌다. 혜연은 입술을 깨물며 휴대전화를 식탁 위에 놓았다. 오늘도 은하노인복지센터에 가야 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그곳에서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나눠주는 봉사를 하고 있었다. 봉사가 끝나고 돌아오면 늘 허리가 쑤셨다. 그 고통이 남편을 간병하던 마지막 6달 동안 시작된 것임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는 시간은 그때뿐이었다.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는 길, 혜연은 허리를 살짝 펴지 못한 채 천천히 걸었다. 바람은 초여름답게 따뜻했고 길가에 핀 붉은 장미꽃이 눈에 들어왔다. 복지센터에 도착하니 벌써 주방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다. 혜연 씨, 오셨어요. 최분이가 반갑게 손을 흔들었다. 네, 오늘은 생각보다 덥네요. 그러게요. 어르신들 입맛 없으실까봐 미역국이랑 닭죽 준비했어요. 주방에서 식사를 나누던 혜연은 잠깐 웃었다. 어르신, 미역국 더 드릴까요? 고마워요. 혜연 씨는 손이 참 부드러워. 한 할머니의 말에 그녀의 마음이 잠깐 따뜻해졌다. 그러나 봉사가 끝나고 돌아오는 길은 다시 무거웠다. 버스 창밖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인천의 골목길, 오래된 간판, 장을 보고 돌아가는 노인들의 걸음걸이가 모두 낯설게 느껴졌다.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 아파트로 가던 길, 그녀의 시선이 벽에 붙은 작은 포스터에 멈췄다. 백운산 주말 걷기 모임, 함께 걸으며 건강한 마음을 나눠요. 흰 종이에 적힌 파란 글씨가 유난히 선명하게 보였다. 집으로 돌아온 밤, 식탁 위에 전등이 노랗게 깜빡였다. 혜연은 오래된 등산용 모자가 걸린 벽을 바라보았다. 이 나이에 나가도 괜찮을까?
그녀는 손을 무릎 위에 얹은 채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리고 밤이 깊어가도록 잠이 오지 않았다. 집에 돌아온 혜연은 밤늦게까지 그 포스터가 떠오른다. 이 나이에 나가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귓가를 맴돌며 벽에 걸린 등산용 모자를 바라본 채 잠들지 못한다. 백운산 입구. 혜연은 빌린 등산 스틱을 쥔 손에 땀이 차는 걸 느꼈다. 돌아갈까? 라는 생각이 순간 스쳤지만 발을 떼지 못했다. 수십 명이 모여 인사를 나누는 소리가 어색하게 들렸다. 그녀는 잠깐 스틱을 쥔 손을 바라보다가 속으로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괜히 왔나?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의 존재가 너무 크게 드러나는 것 같아. 불안이 밀려왔다. 주변에선 활기찬 인사소리가 이어졌다. 오늘 길이 조금 미끄러우니 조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대화가 오가지만 혜연은 입술을 앙다물고 서 있었다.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틈에서 어떻게 웃어야 할지조차 알 수 없었다. 박혜연 씨죠? 처음 오셨다면서요. 밝은 목소리가 들렸다. 최분이가 다가와 웃었다. 네, 처음이라 조금 긴장되네요. 걱정 마세요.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오늘 코스는 가벼운 편이니까 천천히 오르시면 돼요. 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분이의 친근한 말투가 그나마 마음을 조금 놓이게 했다. 그러나 등산로에 들어서자마자 다시 긴장이 몰려왔다. 나무 사이로 들어온 햇빛이 고요하게 깔려 있었지만 돌부리와 비탈길이 생각보다 가파르게 느껴졌다. 사람들이 앞서 걷는 동안 혜연의 발은 점점 느려졌다. 가슴이 약간 두근거렸고 어제 봉사 후 느낀 허리의 묵직함이 다시 올라왔다. 그 순간 발목이 돌에 걸리며 몸이 앞으로 기울었다. 아! 뒤에서 누군가가 재빨리 그녀의 허리를 붙잡았다. 강하지는 않지만 단단한 손이었다. 괜찮으세요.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귀에 닿았다. 혜연은 놀라 뒤를 돌아봤다. 네, 감사합니다. 그의 얼굴은 햇빛에 살짝 그을려 있었고 웃음이 담긴 눈가 주름이 부드럽게 접혀 있었다. 천천히 가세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그 남자가 허리를 살짝 풀며 스틱을 다시 손에 쥐어줬다. 윤도현입니다. 이번이 두 번째 모임이에요. 박혜연이에요. 처음이라 조금 서툴러서 다들 처음엔 그래요. 무리하지 마세요. 도현의 걸음은 혜연의 속도에 맞춰 느려졌다. 다른 사람들은 훨씬 앞서 있었지만 그는 일부러 발걸음을 늦추고 있었다. 둘은 잠깐의 침묵 속에서 걸었다. 나무잎 사이로 새소리가 간간이 들렸다. 혜연은 자신도 모르게 허리를 붙잡았던 그의 손을 떠올렸다. 손바닥에 남은 온기가 이상하게 오래 남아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고개를 숙였다. 자주 오세요. 혜연이 용기를 내어 물었다. 아니요. 저도 얼마 안 됐어요. 백운산은 자주 오지만 모임은 이번이 두 번째예요.
그렇군요. 짧은 대화였지만 혜연의 마음은 조금씩 풀리고 있었다. 도연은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않았지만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듯한 표정이었다. 하산길에 접어들자 도연이 다시 입을 열었다. 오늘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조금 허리가 뻐근하긴 한데 괜찮아요. 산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요. 다음 주에도 나오실 거죠? 혜연은 잠깐 걸음을 멈칫했다. 네, 아마도요. 잘 됐네요. 그럼 또 뵐 수 있겠네요. 도연의 입가에 조용한 미소가 번졌다. 혜연은 대답 대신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가는 전철 안, 창밖으로 지나가는 어두워진 골목과 신호등 불빛이 스쳐갔다. 그녀의 손은 무릎 위에서 살짝 떨렸다. 산 중턱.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사람들은 흩어져 달린다. 혜연은 우비가 없어 나무 아래 서성이다가 어깨가 젖어간다. 빗방울이 나무잎을 두드리며 터져 내리는 소리가 귀를 파고들었다. 그녀는 젖은 팔을 끌어안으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비를 피할 데가 없네. 그 순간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다. 남편이 생전에 시장에서 돌아오다 갑작스레 내린 소나기를 피하려고 작은 비닐봉지를 씌워주던 순간이었다. 상민은 젖지 않으려고 애쓰던 그녀에게 웃으며 말했었다. 젖어도 괜찮아. 그래도 당신 어깨는 내가 지켜줄 거니까. 혜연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현실로 돌아왔다. 지금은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다. 이쪽으로 오세요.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렸다. 고개를 돌리자 윤도현이 손을 내밀고 있었다. 혜연은 잠시 망설였지만 그의 손을 잡았다. 도현은 그녀를 조심스레 이끌어 산 중턱의 작은 정자로 데려갔다. 정자는 비에 젖지 않은 나무향으로 가득했다. 혜연은 숨을 고르며 벤치에 앉았다. 도현은 배낭에서 수건을 꺼내 그녀에게 건넸다. 어깨가 많이 젖었네요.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걸 준비하셨네요. 산에서는 늘 필요하죠. 혜연이 수건으로 어깨를 닦으려 하자 도현이 살짝 다가왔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목 뒤쪽은 닦기 힘드시잖아요. 아, 괜찮은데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요. 도현은 수건으로 그녀의 목 뒤를 톡톡 두드리듯 닦아주었다. 그의 손길은 조심스러웠고 혜연은 그 부드러움에 긴장과 묘한 따뜻함이 동시에 느껴졌다. 이것도 입으세요. 도현이 얇은 바람막이를 꺼내 내밀었다. 도현 씨 거잖아요. 젖으면 어떡해요? 저는 괜찮아요. 여자분이 감기 걸리면 더 힘드시죠. 혜연은 주저하다가 바람막이를 받아 입었다. 옷에서는 은은한 세탁 세제 향과 함께 그의 천이 남아 있었다. 빗소리가 정자의 지붕을 세차게 두드렸다. 둘 사이엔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도연이 먼저 입을 열었다. 저 어머니 간병을 오래 해서 이런 게 익숙해요. 바람막이도 항상 챙기고요. 어머니 많이 편찮으세요. 예전보다 나아지셨지만 거동은 불편하세요. 그래서 오래 집을 비우진 못해요. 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힘드셨겠어요. 괜찮아요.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뿐이니까요. 혜연은 잠깐 주저하다가 남편 이야기를 꺼냈다. 저도 남편 간병을 했었어요. 마지막 6달 동안은 하루도 편히 잔 적이 없었어요. 도연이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물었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네. 하지만 이제는 조금 괜찮아졌어요. 시간이 약이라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짧은 대화였지만 혜연의 목소리는 잠시 떨렸다. 도연은 그녀의 손등 위에 수건을 살짝 얹어주며 말했다. 이제 괜찮아졌다고 해도 가끔은 생각나겠죠. 혜연은 고개를 숙이며 작게 웃었다. 괜찮아요. 오늘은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 비가 조금씩 잦아들기 시작했다. 혜연은 바람막이를 조심스레 여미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정자를 나서며 그녀는 그 옷에서 여전히 남아있는 천을 느꼈다. 하산길에서 그녀는 조용히 바람막이를 벗어 돌려주며 다음에 뵐게요 라는 말을 입안에서 되뇌이다가 끝내 하지 못했다. 평일 아침 서운산 입구에 도착한 혜연은 자신의 손이 약간 떨리는 것을 느꼈다. 왜 이렇게 긴장하지? 그녀는 손목 시계를 한번 바라보며 숨을 고르려 했다. 윤도현이 이미 벤치 근처에 서 있었다. 일찍 오셨네요. 아니에요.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 도현은 짙은 회색 모자를 눌러쓴 채 평소보다 조금 말수가 적었다. 혜연 역시 어색함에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다. 주말 산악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땐 자연스러웠지만 둘만 있으니 공기가 달랐다. 산길은 생각보다 완만했다. 나무 사이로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었고 새소리가 가끔 들렸다. 평일 산행은 처음이에요. 혜연이 조심스레 말했다. 조용하죠? 주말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네요. 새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는 줄 몰랐어요. 둘은 나란히 걸었지만 서로의 발걸음이 약간씩 어긋나는 느낌이 들었다. 도연이 잠깐 멈춰 그녀의 걸음 속도에 맞추었다. 한참 오르던 중 도연이 작은 나무 벤치를 가리켰다. 여기서 잠깐 쉬어갈까요? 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벤치에 앉았다. 멀리 서울 시내가 희미하게 내려다 보였다. 빛에 반짝이는 건물들과 한강이 한눈에 들어왔다. 혜연은 숨을 고르며 조용히 풍경을 바라봤다. 잠깐의 침묵 끝에 도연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박혜연 씨, 제가 주제 넘은 얘기를 하는 건 아닐지 모르겠는데요. 혜연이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다. 네. 도연은 손가락으로 벤치 끝을 천천히 두드리며 말을 이었다. 누군가와 함께 걷는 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저는 혼자 있는 게 익숙해서 별 기대 안 했는데 박혜연 씨와 함께 있으니까 마음이 편해요. 혜연의 가슴이 순간 조용히 떨렸다. 저도 그래요. 그런데 조금 무섭기도 해요. 무서워요.
네네. 새로운 관계를 시작한다는 게 나이가 이만큼 들어서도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돼요. 도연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미소 지었다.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이런 감정이 낯설어요. 혜연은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눈을 내리깔았다. 도연의 시선이 따뜻하지만 그만큼 더 조심스러워졌다. 도연은 잠깐 망설이더니 손을 조심스레 내밀어 그녀의 손등 위에 올렸다. 그러니까 천천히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요? 서두르지 말고요. 혜연은 잠깐 숨을 멈춘 듯 했다. 손 위로 전해지는 그의 따뜻함이 그대로 전해졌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천천히요. 잠깐의 정적이 이어졌다. 바람이 나무잎 사이를 스쳐 지나가며 작은 소리를 냈다. 도연은 그녀의 손을 놓지 않았다. 혜연은 그의 손을 바라보다가 아주 천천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다. 둘 사이의 공기가 부드럽게 변해 있었다. 혜연은 오래된 나무 벤치에 앉아 있는 자신의 모습이 믿기지 않았다. 이게 설렘이라는 건가? 아니면 그냥 새로운 경험에 대한 기대일까? 그녀의 마음속에서 두 가지 감정이 얽혔다. 둘은 다시 길을 걸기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맞아갔다. 도연은 가끔 그녀를 돌아보며 속도를 조절했고 혜연도 미소로 대답했다. 혜연은 벤치에서 내려와 다시 걷기 시작했지만 손 위에 남은 따뜻함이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내려가는 길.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게 정말 괜찮은 걸까? 라는 생각을 되뇌이다가 조용히 고개를 들어 그가 걷는 뒷모습을 바라봤다. 혜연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전화를 찾았다. 화면에 아무 알림도 없었지만 무의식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다. 오늘은 연락이 올까? 그녀는 휴대전화를 식탁 위에 내려놓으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바깥에서는 이웃집 문 여닫는 소리와 신문 배달 오토바이의 낮은 엔진 소리가 섞여 들어왔다. 부엌에서 미역국을 드며 혜연은 며칠 전 서운산 벤치에서 도현이 손을 잡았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 따뜻한 온기가 아직도 손가락 끝에 남아있는 듯했다. 천천히 시작하자고 했지. 그녀는 국을 그릇에 옮기며 조심스럽게 웃었다. 은하 노인복지센터에 도착하자 익숙한 풍경이 반겨주었다. 주방에선 국이 끓는 소리와 채소 써는 칼질 소리가 분주하게 섞여 있었다. 최분이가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다. 혜연 씨, 요즘 표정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요? 네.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해야 할까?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혜연은 순간 얼굴이 붉어졌다. 별일 없어요. 그냥 산이 좋아졌나 봐요. 분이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혜연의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박혜연 씨, 오늘은 복지센터 다녀오셨어요. 도연의 메시지였다. 네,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곧바로 답장이 왔다. 허리는 괜찮으세요? 지난번에 조금 힘들다고 하셨잖아요. 혜연은 휴대전화를 보며 살짝 웃었다. 괜찮아요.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짧은 메시지였지만 하루의 피로가 조금 사라지는 듯했다. 주말 산악회에서도 도연과의 시선이 자주 마주쳤다. 사람들 앞에선 둘 다 평소처럼 행동했지만 눈이 마주칠 때마다 짧은 미소가 오갔다. 박혜연 씨, 물 좀 드실래요? 네, 고마워요. 짧은 대화였지만 도연이 물병을 건네며 손끝이 살짝 스칠 때마다 혜연의 심장은 미묘하게 떨렸다. 산행이 끝난 후 분이가 혜연에게 다가왔다. 혜연 씨, 정말 요즘 밝아지셨어요. 보기 좋아요. 정말 그런가요? 네, 뭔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분이가 웃으며 말했다. 집으로 돌아온 혜연은 창가에 앉아 있었다. 창문 밖으로는 노을이 붉게 물들어 있었다. 그녀의 손끝은 무심코 은반지를 한번 돌려 만지고 있었다. 휴대전화가 다시 울렸다. 도현의 메시지였다. 이번 주 수요일, 시간 괜찮으세요? 서운산 말고 다른 곳도 같이 가보고 싶어서요. 혜연은 메시지를 읽고 잠시 손가락을 멈췄다. 또 둘이서. 그녀의 마음이 살짝 설레면서도 긴장됐다. 휴대전화 화면을 바라보던 혜연은 답장을 쓰려다 멈칫했다. 그리고 한참을 생각하다가 괜찮아요. 어디로 갈까요? 라고 천천히 입력한 뒤 전송 버튼을 눌렀다. 혜연은 월영산 입구에 도착하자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것을 느꼈다. 이른 아침의 공기가 서늘했지만 긴장과 설렘이 섞여 몸이 따뜻해지는 듯했다. 윤도현이 이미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일찍 오셨네요. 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빨리 오고 싶더라고요. 도현의 표정엔 은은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오늘따라 그의 목소리가 조금 더 부드럽게 들렸다. 산길은 평소보다 험했지만 두 사람의 발걸음은 묘하게 자연스러웠다. 도현은 가끔 혜연의 걸음을 살피며 속도를 조절했다. 괜찮으세요? 오늘은 길이 조금 가파르네요. 네, 괜찮아요. 도현 씨가 옆에 있어서 든든하네요. 그 말에 도현이 잠깐 웃었지만 눈빛에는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다. 백운대를 지나 한참을 걸어 정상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왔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었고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다. 반짝이는 한강이 마치 그림처럼 펼쳐져 있었다. 와, 정말 멋있네요. 혜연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네, 그래서 꼭 오고 싶었어요. 박혜연 씨랑 같이 보고 싶었거든요. 도연의 말에 혜연은 잠깐 눈을 깜박였다. 그의 목소리가 오늘따라 조금 다르게 들렸다. 사람들이 각자 기념사진을 찍고 있을 때 도연이 조용히 그녀에게 다가왔다. 잠깐 이야기할 게 있어요. 혜연은 고개를 돌렸다. 무슨 이야기요? 도연은 배낭에서 작은 나무 상자를 꺼냈다. 손으로 만든 듯한 소박한 상자였다. 이게 뭐예요? 열어보세요. 상자 안에는 은은하게 빛나는 작은 은반지가 들어있었다. 혜연은 순간 숨이 멎은 듯 상자를 닫으려다 멈칫했다. 이걸 도연 씨가 만드신 거예요. 네. 예전에 배웠던 세공을 다시 해봤어요.
박혜연 씨에게 드리고 싶어서요. 혜연은 입술을 떨며 도현을 바라봤지만 바로 대답하지 못했다. 짧은 침묵 끝에 도현이 조용히 그녀의 손을 덮으며 낮게 말했다. 말이 나오지 않아 잠시 눈만 깜박였다. 그 짧은 침묵 끝에 도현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젠 혼자 걷지 말아요. 항상 제가 옆에 있을게요.
아.
혜연의 눈가가 순간 젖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저랑 함께하고 싶으세요? 네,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가고 싶어요. 도현은 그녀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 주었다. 반지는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된 것처럼 그녀의 손에 꼭 맞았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언제부터 지켜보고 있었는지 다른 회원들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축하드려요. 정말 잘 어울리세요. 최분이가 다가와 혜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혜연 씨, 정말 좋겠어요. 도현 씨 같은 분 만나서요. 혜연은 눈가가 다시 젖었지만 환하게 웃었다. 분이 씨 덕분이에요. 무슨 말씀을요? 두 분이 잘 맞으셨던 거죠. 하산길에서도 도현은 그녀의 손을 놓지 않았다. 혜연은 이제 그 손의 온기가 자연스럽고 든든하다고 느꼈다. 처음 비탈길에서 넘어질 뻔했을 때 그녀를 붙잡아준 손이 이제는 평생 곁에 있을 손이 된 것이다. 혜연은 하산길에서 도현의 손을 잡은 채 천천히 걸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나의 57에 찾은 이 사랑이 그 어떤 사랑보다 단단하고 따뜻하다. 박혜연은 집에 돌아온 뒤에도 한동안 손가락에 낀 은반지를 바라보았다. 반지는 크지 않았고 화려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 작은 반짝임은 그녀의 지난 세월을 위로하는 듯 빛났다. 남편을 간병하던 지난 시간, 매일같이 식탁 위에 식은 국을 놓고 홀로 앉아있던 시간, 그리고 그때 느끼던 허전함이 한순간 떠올랐다. 이제는 달랐다. 같은 식탁 위라도 마음이 달라지니 국물의 온도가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았다. 그녀는 문득 자신의 몸을 생각했다. 남편이 병상에 있을 때는 하루 종일 그의 건강만 살폈지만 정작 자신의 허리 통증이나 체중 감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러나 윤도현과 함께 산을 오르며 작은 숨 고르기, 물 한 모금 나누는 순간마다 느꼈던 것은 분명했다. 몸을 돌보는 일은 곧 마음을 돌보는 일이었다. 도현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오랜 세월 어머니만을 돌보며 살아왔지만 정작 자신의 고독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러나 혜연과 함께 걷는 동안 그녀가 작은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숨을 멈추던 순간들에서 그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다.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지켜주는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두 사람은 산에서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작은 변화를 시작했다. 아침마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오늘은 몸이 어떤가요? 라는 안부를 주고받았다. 걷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함께 하기로 약속했고 매 끼니마다 서로 식사 메뉴를 공유하며 영양을 챙겼다. 단순한 대화였지만 그것이 삶의 흐름을 바꾸고 있었다.
혜연은 종종 자신이 달라졌음을 느꼈다. 과거에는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저리면 그저 나이 탓이라고 넘겼지만 이제는 작은 통증에도 귀를 기울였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건 곧 자신을 존중하는 일이었다. 그리고 그 존중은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되었다. 도연도 달라졌다. 어머니 간병으로 익숙해진 손길이었지만 이제는 그 손길에 다른 의미가 더해졌다. 혜연의 목 뒤를 조심스레 닦아주던 정제서의 순간을 그는 잊지 못했다. 그것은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마음을 내어주는 연습이었다. 사람들은 종종 사랑을 거창한 감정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이 두 사람에게 사랑은 따뜻한 물 한 잔, 젖은 어깨를 닦아주는 수건, 산길에서 손을 내미는 작은 동작 속에 있었다. 그것이야말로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이 주는 깊이였다. 박혜연은 어느 날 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얼굴을 오래 들여다보았다. 내가 이렇게 웃고 있었던 적이 있었나. 거울 속의 자신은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도현이 준 반지가 조용히 빛났다. 이 늦은 사랑은 단순히 외로운 마음을 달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다시 돌보게 만드는 사랑, 몸과 마음을 함께 회복시키는 사랑이었다. 작은 손길이 사람의 인생을 바꾼다는 사실을 그녀는 매일 느꼈다. 사랑은 결국 이렇게 시작된다. 기다렸다는 듯 큰 소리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마음을 움직인다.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사랑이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따뜻해진다. 이제 혜연은 하루를 마무리할 때마다 자신에게 이렇게 말한다. 몸을 아끼고 마음을 아끼는 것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일이다. 그리고 그 사랑은 다른 사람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진다. 윤도현과 함께하는 산길은 여전히 험했지만 이제 그 길은 두렵지 않았다. 혜연은 문득 처음 봉사하던 날의 식은 미역국 맛을 떠올렸다. 그때와 달리 지금은 국물 속에 따뜻한 향이 스며 있는 듯했다. 그들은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숨소리와 걸음에서 안심을 얻었다. 가끔 도현이 그녀의 허리를 살짝 붙잡을 때면 혜연은 자신이 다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다. 조용히 흐르는 시간 속에서 이 두 사람은 새로운 삶을 배웠다. 사랑은 때로는 몸의 작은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에서 시작한다. 그리고 그것이 곧 서로를 돌보는 배려가 되고 마침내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 사랑은 결국 우리 몸이 우리에게 먼저 알려준다. 그 미세한 떨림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가장 따뜻하게 늙어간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늦은 사랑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라요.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조용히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댓글에 그냥 1이라고 남겨주셔도 괜찮아요. 그 숫자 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이 닿았다는 작은 신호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늘 건강하고 마음이 따뜻하길 바랍니다.